안녕하세요, 블랙애플입니다. 오늘은 3003개의 게임이 들어있는 월광보합 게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3D 게임 포함해서 게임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사실 이 정도 게임 양이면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제품 구성은 USB 케이블, 설명서, HDMI 케이블, 파워 케이블, 아답터, VGA 케이블, 조이스틱 연결을 위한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여분의 버튼도 2개 들어있네요. 버튼은 살짝 감도가 좋진 않습니다. 유격이 살짝 있는 것 같고요. 누르는 감도는 약간 힘을 줘야 합니다. 소프트하게 눌러지는 타입은 아니에요. 레버도 가격 대비 그럭저럭 할만한 정도입니다. 무광 레버가 장착되어 있어요. 소리는 그렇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닙니다. 나사 4곳을 풀어주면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요. 상판에는 조이스틱과 버튼들이 연결되어 있고 메인보드가 들어있습니다. SD카드가 들어있고요. QC 패스 스티커가 붙어 있었네요. 32기가 메모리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백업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게 고장나면 AS 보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게임은 딱 플스1까지만 구동됩니다. 닌텐도 64나 PSP, 드림캐스트는 구동되지 않습니다. 메뉴가 정리가 되어 있는데 여러가지 게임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게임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할만한 것들은 즐겨찾기를 해놓으셔야 조금 더 편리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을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검색을 통해서 찾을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묵직한 스피커가 들어있네요. 본체에 스피커가 달려있기 때문에 사운드 출력이 안되는 모니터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쪽은 LED바 연결을 위한 소켓으로 추정되는 커넥터가 있습니다. 전원 버튼과 아답터 단자, HDMI, VGA, 오디오 아웃, 볼륨 조절, 세팅 버튼, USB 포트가 2개 있습니다. 세팅 버튼이 누르기 힘든 위치에 있는 건 살짝 아쉽습니다. 출력은 720p까지 지원됩니다. 영상은 모니터 사이즈에 맞게 자동으로 늘려집니다. 4:3 모니터를 사용하면 4:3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VGA, HDMI가 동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모니터를 하나씩 연결하고 같은 화면을 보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겠네요. 게임을 구동해 보겠습니다. 킹오파 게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네요. 리스트상에서 D 버튼을 누르면 상단으로 올라갑니다. 게임이 모두 미리 보기 영상이 들어있어서 게임을 고르기 편리합니다. 설정 버튼을 누르면 조이스틱 연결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옵션은 코인을 넣을 수 있게 세팅할 수도 있는데 일단 무료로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엔진을 ON으로 하면 그래픽이 부드럽게 표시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옵션은 끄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팅을 다 하면 무조건 전원이 꺼지고 다시 시작되는데 이 부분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언어 설정은 한국어로 변경이 가능한데 번역이 어색하거나 게임 이름이 이상한 것들이 많으니까 저는 영어가 편리했습니다. 검색하기도 쉽고요. 이것저것 설정할 필요 없이 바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다만 게임을 추가하는 방법이 쉽지가 않습니다. 테스트로 한 개 넣어봤는데 목록에 나타나지 않아요. 그리고 폴더를 새로 만들어줬더니 부팅이 되지 않았습니다. 가격은 119달러입니다. 한화로 13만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데요. 제품의 링크는 설명란에 넣어두었습니다. 아쉽게도 게임패드 및 스틱은 연결했더니 동작하지 않았습니다. 제 것만 그런 건지 세팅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동작을 하지 않아요. 2인 플레이까지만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틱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약간 떨어진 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게 좋네요. 화면 비율이라던가 scanline 같은 설정이 없는 건 아쉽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모니터만 연결해서 즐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 같네요. 동봉된 HDMI 케이블도 제법 길이가 길어서 거실에서 사용하기 적당합니다. 두 개의 스틱이 붙어있는 월광보합은 부피도 있고 2인용을 하지 않을 때는 크기 때문에 살짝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 혼자 하기 괜찮네요. 테스트로 게임을 많이 해봤는데요. 조작감은 아무래도 조금은 떨어지는 듯 합니다. 이 부분은 레버를 교체하거나 버튼을 변경하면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장시간 게임을 즐기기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하단에 뽁뽁이가 달려있어서 게임을 할 때 잘 움직이지는 않더라고요. 버튼이 B, C, D, A, E, F 순으로 되어 있는데 네오지오 게임할 때는 괜찮은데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6개의 버튼을 사용하는 키 배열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버튼이 섞여 있어서 불편하거든요. 버튼 배열을 A, B, C, D, E, F로 변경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임에서 일시중지 종료 기능을 지원합니다. 세이브와 로드도 지원하니까 마계촌 같은 어려운 게임은 상당히 유용합니다. 가격 대비 하나쯤 있으면 접대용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큰 TV에 연결해서 가족들과 추억을 공유할 수도 있고요. 아이들에게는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랙애플이었습니다. 안녕.